넷마블.
안녕하세요. 몽길TV입니다. 오늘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제가 시작해볼게요. 제가 여기서 7세 포켓몬이 나와가지고 운이었어요. 근데 크리피언이 나왔어요. 빡치게. 아이고, 운이 없어, 큐큐. 자, 오늘은 모험의 대륙 뽀를 영상을 찍겠습니다. 뽀 지역. 네 번째 지역이라 할 수도 있고 뽀 지역이라 할 수도 있고, 그냥 저는 영어를 이용해가지고 뽀를 이용했습니다. 소리를 죽일게요. 제 목소리를 위해. 내 목소리를 위해. 자, 지금 잠깐 도라에몽을 제가 틀어놨고,
글쎄, 남들과 다르다는 건 축복 아니야?
축복 아니야? 렉 먹었어. 됐어. 자, 제가 오늘 전타 30층을 깨가지고 다시 1층으로 왔고요. 전타는 참 웃기죠. 그리고 친추 좀 많이 걸지 마세요. 제가 좀 많아졌어요, 이렇게. 여러분들이 좀 저한테 친추 좀 많이 거시네요. 자, 가겠습니다. 모험대로. 저 모험대로 뭐라 했었죠? 이게 돈도 얻으니까 좀 조심하는 게 낫고요. 가축 넣고요. 지원 넣고 라인 넣겠습니다. 자, 저는 자동 전투를 쓰겠습니다. 왜냐, 가만히 있을 거니까. 자, 뽀 지역에 좀 공략을 찍을 거고요. 당분간. 사람들이 요즘에 이계 대륙의 뽀를 좀 잘 못 깨더라고요. 영상을 보니까. 자, 그냥 뽀 공략을 자꾸 올리는 거고요.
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
자, 지금 가린 좀 앞으로 가고 있고, 이 해골 바가지는 네 가지의 스킬 다 써야 잠깐 죽고네. 얘네들 죽기 좀 빡치겠다. 가렌이 좀 지금 위에 좀 피를 많이 좀 달겠고, 얘네들이 해골 바가지들이. 야, 해골 바가지 던지지 마! 저 해골 바가지가 나야 되고 있어. 이 초핵가요 볼게 바가지가. 지금 가렌 피가 좀 없어졌었죠? 지금 지원으로 바뀌었고. 방귀 뿡뿡.
내 커다란 손으로
지금 주변이 방어력이 좀 없어가지고 지는 것 같긴 한데, 그쵸, 그런 것 같긴 하죠. 모여거라. 지금 라엘이 좀 강하긴 한데 쟤는 전탑 라엘 한 마리로 깼습니다. 30층. 가렌은 좀 썩어가지고 저는 라엘 갖고 깼어요. 그리고 그 대변격인가? 그거 사전 예약을 하면은 칠성은 준다던데 저 지금 사전 예약을 했거든요. 언제 줄지 모르니까는 그냥 미리 예약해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칠성을 다 준다던데 저도 일단 모르지만 대격변, 대변격인가 대격변인가 재밌을 것 같긴 하지만 새로운 지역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계 대륙 말하는 섬 말고 이계 대륙 말고 또 다른 게 나왔더라고요. 참 재밌을 것 같지만 일단은 이계 대륙을 다 깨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그런 새로운 지역이 나올까 미리 이걸 공략을 올리는 건데 일단 나중에 새로운 또 지역이 나오면 제가 그걸 공략을 찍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구독자가 어떻게 5명밖에 안 돼. 난 이렇게 영상을 잘 올리고 있는데 왜 나는 구독자가 5명밖에 안 돼? 어이없네. 구독만 해줘! 구독 안 올리면은 나 이제부터 영상 안 올려. 안 올려도 되나? 에? 자, 지금 라일 좀 잠깐 말 좀 바꿨어요. 죄송해요. 자, 어쨌든 지금 라엘이 좀 잘하고 있는데 라엘 한 마리가 깰 수도 있겠네요. 잘하면. 아직 라엘 레벨이 38레벨이라서 한 개 들고 1,000원만 들면 될 것이 뭐 20만원에서 30만원, 40만원, 50만원 그때까지가. 아이고 빡친다. 난 악플로 소환할 건데 얘는 왜 파동의 라엘을 소환하냐. 솔직히 가렌보다 악플러가 더 좋지. 인정? 아닌가? 가렌이 더 좋나? 악플러는 팀대전에서 좋던가? 라엘 망했다. 라엘아 너 졌어. 망했어.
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.
가렌 너 망했다. 야, 이거 망했다. 일단 치는 거야. 제일 안전한 스킬. 아씨. 왜 이럴 때 죽냐?
아, 지원 너무 썩었는데. 모험에서. 지원이 킹대지원에서 좋더라. 제 몬스터가 좀 썩었긴 했죠. 날 빼고 나머지 다 썩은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가겠습니다. 그래서 근데 돈도 많이 버네. 전에 2,000원 벌었는데 지금 3,000원 버네. 전하, 저 해골바가지를 잡아가지고 제물로 바치겠습니다. 전하. 나는 자연인이에요. 나는 지금 해골바가지를 잡아가지고 먹으려고 하지. 나는 호랑이니까 냐물냐물냐물냐물. 먹으라 먹으라 먹으라, 죽여라 죽여라 먹으라 죽여라. 누추인 방패 식강. 좋겠다. 식강 난 못 찍는데. 찍으려면은 돈만 아깝지. 이거 자꾸 회복하는 이유는 이 특성과 늪지대 방패 때문이에요. 참 신기하죠잉? 아이고, 이겼다. 근데 희한하게 어피커 날릴 때 공격력이 더 센 것 같은데? 맞나? 어피커 날릴 때 주먹이 셌나? 어떻게 5분 18초가 걸리냐? 아, 나 욕했다. 죄송해요. 오늘은 다 갈 수 있죠. 오늘 토요일이니까. 저 위로 올라가. 제가 9만원밖에 없네요. 전에 50만원도 넘게 썼는데 왜 9만원 남았냐? 합성하는데 재료 들어가고 이거 한 개 돌파하는데 돈 다 썼어. 흑유. 악플 한 개 돌파 어떻게 하지?
이곳이 오늘 내가 놀 곳이다.
네가 놀 곳은 없다.
이곳이.
제가 뽑았던 것은요.
평범한 자들이여, 너희의 죄를 사하노라.
나 취 없는데? 죄송해요.
우리가 가는 곳에 길은 필요 없지.
당연하지. 길이 왜 있어야 돼? 그리고 빛의 장갑이 낫겠죠? 세트. 빛의 검. 빛의 검이 있던가? 없네?
강턴 탔어. 파괴되거라. 파괴되거라. 위에 퍼센트가 뜨구나? 100%. 아, 릴리아나. 후. 5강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아니구나, 6강인가? 6강이 최대군요. 잠깐 안 하겠습니다. 왜냐, 이거 장비 파괴될까봐 돈만 아까울 것 같아서.
우매한 자들이 평범.
잠깐 좀 많이 살게요. 내가 왜 돈이 없어. 전에 돈이 부자였는데. 돈 부자였었는데. 돈 빨리 버는 방법 영혼대 좀 많이 가세요. 이렇게 오늘의 보당 이렇게 되고 24시간 지나면 막 24,000원, 24,000원, 1은 2, 4, 2, 3, 6, 2, 3, 8, 2, 5, 2, 6, 그냥 10만원 버는 겁니다. 5번 다 가면은. 공격 준비! 공격! 이건 망했다! 라고 봅니다. 누비아 쇼! 우리 집 고양이. 아이고, 나비야 쇼! 에헤. 그냥 무시합시다, 얘는. 제 친구네. 잠깐만요. 채팅 좀 날릴게요. 이렇게 무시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다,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이제 한 마리 더 추가해야 되니까. 아쿨러. 시작합시다. 자, 계속 연만 날리면 됩니다. 자, 붙으자! 이게 지원인가요? 이게 지원인가? 맞나? 아까 띠디딩 소리 나가지고 그거 지원 아닌가? 지원 맞을 것 같은데? 망했디야.
제가 왜 이런 고수한테 뜨자고 말했지? 전 망했습니다. 에이, 개인었어요. 다시 가겠습니다. 제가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. 저는 이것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너무 무서워서. 자, 뒤돌아라.
저는 이제 마칠게요.
나도 마치겠다.
나도 마칠게요. 나는 예쁘니까.
인형놀이하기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가 구독자를 많이 얻겠습니다. 1000명 도전하겠습니다. 1000명 안 되면 나는 나 융합할래. 뻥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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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3, 2, 1, 얼굴 나타나기 띠딘. 자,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
다음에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
구독.